안녕하세요. 포인트원치과 원장 원기욱입니다. 오늘은 임시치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임시치아는 무엇이고 왜 만들고 또 어떻게 만드는지 등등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임시치아를 왜 만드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치아를 크라운을 씌우고자 하는 경우에 크라운의 두께만큼 치아를 깎은 다음에 이 치아를 그대로 놔두면 굉장히 시립니다. 치아의 가장 최외곽에는 법랑질이라고 하는 가장 단단한 광화가 굉장히 많이 된 그러한 치질로 덮여 있어서 안쪽에 치질이 다 깎여져 나가면 안쪽에 있는 민감한 치질이 노출이 되게 되고, 그 상태로 놔두게 되면 안에 있는 신경이 자극을 받아서 오염이 된다든가 아니면은 그걸 떠나서 굉장히 시려서 어떤 음식만 살짝 닿더라도 굉장히 시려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안에 있는 신경, 치수를 보호하고 불편감을 해소시키고, 그 다음 크라운이 기공소에 가서 나올 때까지 식사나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특히 앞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깎은 채로 놔두면 영구처럼 <laughs> 되기 때문에 웃지도 못하고 일상생활에 불가하시기 때문에 발음도 세고 그런 의미에서 원래의 심미성을 회복시켜주는 그런 역할도 있습니다. 또한 치아를 깎은 채로 그대로 놔두게 되면 치아는 미세하게 항상 움직이는 조직이기 때문에 원래의 위치에서 벗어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앞으로 좀 쓰러진다든가 아니면 위로 정출이 된다든가, 일주일 사이에 그 양은 굉장히 미비하지만 그걸로 인해서 보철물이 왔을 때 보철물이 닿는 높이나 이런 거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도 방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잇몸을 조금은 원래의 이상적인 잇몸 모양으로 변형시킬 때 임시치아를 통해서 변형시키기도 하고요. 한 가지 더 생각나는 거는 치아에 이제 금이 간 경우, 크랙이라고 얘기가 되는데, 금이 간 경우에 치아가 있으면 금이, 이게 금이라고 치면 딱딱한 거를 씹으면 이 금이 살짝살짝 자극을 받으면서 안에 있는 신경을 자극해서 시린 증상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 치료는 크라운으로 그 금이 벌어지거나 자극받지 않도록 360도 이렇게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크라운 치료를 하기도 하는데요. 그 금의 정도가 그냥 단순히 어느 정도 회복 가능한 정도의 금인지 아니면 신경 깊숙이 아주 깊게 간 건지를 우리가 임상적으로 알 수 있는 방법은 현재까지 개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정도를 확인하고 치료의 정도를 신경치료까지 할 것인지 아니면 그냥 그 상태로 쉴 것인지를 지켜보기 위해서 치아를 깎고 최종 보철물인 크라운 단계 전에 임시치아를 씌움으로써, 그리고 그 상태에서 딱딱한 것도 씹어보고 저작 활동을 해보시고 괜찮은지를 확인하는 그런 용도로 임시치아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괜찮으시면 원래 계획대로 크라운을 하고, 그러면 이걸 씌웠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씹을 때 시큰시큰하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 금이 굉장히 깊게 가 있는 걸로 우리가 판단을 하고 안에 있는 신경을 죽여서 그런 시큰한 느낌을 없애드리는 신경치료를 진행하고 씌우게 됩니다. 임시치아를 왜 씌워야 되는지 간략히 설명드렸고요. 다음은 어떻게 임시치아가 제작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치아가 깎여져 있고요. 이렇게 두면 시리기 때문에 기공소에서 만든 게 아니라 제가 직접 손으로 만든 그런 임시치아입니다. 플라스틱 재질이고요. 일반 우리가 쓰는 플라스틱이랑 흡사합니다. 재료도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치아를 손수 깎아서 치아에 딱 맞게, 지금 이건 모델상이기 때문에 약간의 오차가 있지만 임시치아는 뭐 이 정도 오차는 사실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안에 시멘트를 이용해서 이제 완전히 붙이면 안 되기 때문에 임시 시멘트를 적용을 하고 이렇게 꽉 눌러서 하게 되면 시리지도 않고 치아랑 흡사하기 때문에 식사하시는데도 불편함이 없고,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치아에 금이 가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경우에 그 상태를 씹어보고 괜찮은지를 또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임시치아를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임시치아를 만드는 재료는 레진이라는 재료인데요. 모노머와 폴리머라는 두 재질을 액상과 파우더를 섞으면 알아서 한 3분, 5분이 경과하면 알아서 이렇게 딱딱하게 굳게 되는 재질입니다. 아주 고운 가루가 이제 폴리머입니다. 여기에 액을 이렇게 넣게 되면 이렇게 처음에는 약간 슬러시 비슷한 성상으로 있게 되고요. 킨더 초콜릿이 생각나는데요. 그런 성상입니다. 그러다가 이게 굳게 되면 막 자기들이 뭉치면서 점도가 높아지고 <laughs> 자기들끼리 뭉치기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다 깔끔하게 이렇게 뭉치게 됩니다. 요거를 이제 글러브를 보통 끼고 하는데 지금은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랑말랑 말랑말랑 밀가루 반죽처럼 그런 것들을 여기 치아에 넣어서 이렇게 콕콕콕콕 누르게 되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치아 깎은 모양대로 어느 정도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분의 레진들을 잘라내게 되고요. 왜냐하면 이게 굳은 상태에서 그걸 잘라내려 그러면 엄청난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그 사전에 잘라내고 또 뺄 때 걸릴 만한 부분, 이게 지금 물렁해서 빠지지만 나중에 이제 딱딱해지면 아래쪽에 걸리거나 이러면 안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미리 잘라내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콕콕콕콕 눌러서 또 여분의 재료들을 자르는 과정을 반복을 하게 됩니다. 총 만드는 시간은 저 같은 경우 숙련되면 한 15분 이 정도에 만들 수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한 30분 정도 보통 길게 잡아도, 왼손잡이라 조금은 어설프게 보일 수 있지만 나름 숙련된 이렇게 보면 안에 치아 모양대로 이렇게 찍혀 있어서 이게 잘 치아 모양대로 찍혀야 적합도도 좋고 잘 빠지지도 않고 최종적으로 씌울 크라운이 올 때까지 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구강 내 그런 체온 정도가 되면 더 빨리 굳는데요. 온도가 높아질수록 더 경화가 빨리 되고 이게 굳을 때 되면 좀 뜨거워집니다. 그래서 이제 구강 내에서는 물도 뿌리고 안에 있는 신경이 덜 자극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더 빨리 하기 위해서 이제 굳기 전에 relining이라고 이렇게 한번 찍어서는 이 모양이 아주 명확하게, 지금 뭐 명확하게 나오긴 했지만 더 명확하게 아주 날카롭게 이런 치아 닿는 부분이 날카로운 마진이 보일 수 있도록 relining이라는 다시 한번 이제 재료를, 묽은 재료를 안에다 넣어서 쾅 찍으면 아주 정교하게 날카롭게 이런 부분이 나와서 좀 더 치아와 경계 부분을 잘 인기하고 잘 인기된 걸 통해서 더 좀 정확한 임시치아를 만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relining을 하는데 지금 그 과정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얘가 딱딱해지기 시작합니다. 보면 폭신폭신한 식빵처럼 이제 변해가지고 빵 굽는 것 같네요. 그러다가 최종적으로는 플라스틱처럼 딱딱해집니다. 이게 완성되면 이제 치아를 이런 모양으로 깎게 되는데 눈썰미가 좋고 손이 좋느냐에 따라서 모양의 정밀도는 <laughs> 다양하게 되는 거죠. 보시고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 말씀드리네요. 아직은 초보 유튜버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 딱딱해졌습니다. 네, 안 들어가죠, 잘. 다 됐으면 치아 모양을 어느 정도 기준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치아 이 부분은 치아가 그렇게 아주 가지런하진 않지만 이런 산 부분 꼭대기를 연결하는 가상선을 이렇게 그려야 얘도 똑같은 선상에 위치하도록 그렇게 기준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여기가 산이 되겠구나 이렇게 하고 빼면 자, 짜잔, 네, 이렇게 됐고요. 이제 옮겨서 치아를 만드는 곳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소리 들리시죠? 이거는 이제 분진이나 이런 것들이 날리지 않기 위해서 원래는 요거 다 씌우고 하게끔 돼 있는데 잘 보시도록 요건 제끼고요. 여기서 나는 석션 소리입니다. 이쪽으로 이제 분진들이 가서 환자들에게 조금 더 청결한 환경을 제공하고자 이런 걸 쓰고 있고요. 우선은 치아의 마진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을 정교하게 잘 맞춰서 Relining을 안 해서 아주 마진이 정확하게 제가 맞추기는 조금 힘든 면이 있는데 한번 맞춰봐서 마진이 맞는지 이렇게 맞는지 한번 보고, 이제 마진 부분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치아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조금은 다른 얇은 버로 바꾸고요. 각 치아별로 모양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 모양에 맞춰서 보통 만들고요. 얘는 골이 십자가 모양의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네, 뭐 요 정도만 해서 임시치아를 씌워드리기도 합니다. 보면은 치아 마진 따라서 이렇게 요 정도만 맞아도 특별히 쓰시는데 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여기서 조금 더 시간이 여유롭다 하면 사실 임시로 쓰는 거기 때문에 모양을 아주 저렇게 정교하게 내는 경우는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되고요. 이렇게 이런 걸로 하면 부드러워지고요. 이제 조금 윤도 나고 임시치아가 다 만들어졌고요. 짜잔. 네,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골이 형성된 치아입니다. 네, 이상 임시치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포인트원치과 원장 원기욱이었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